내가 사업도 해보고 다양한 직군을 경험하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아줘. 일단 은행원. 은행원은 일단 매너가 너무너무 좋아. 그래서 되게 잘 웃어주고 그래서 좋아한다고 절대 착각을 하면 안 돼. 그리고 웬만하면 스마일을 잘 하는데 왜냐면은 그 입행하기 전에 한 달 정도 이제 웃는 연습과 고객 유치를 위해서 아 고객님 날씨 좋으셨어요 이런 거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런지 정말 잘 웃어주고 웃으면서 티 안 나게 그 사람을 좀 평가를 내려. 그래서 이 사람 몇 등급인지 이런 거를 좀 티 안 나게 평가를 하고 그리고 외- 외모가 일단 은행권이라 그런지 외모가 정말 깔끔해. 그래서 옷을 잘 입고 좀 명품 브랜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골프가 취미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팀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굳이 골프 취미, 물론 접대도 임원 접대도 있겠지만 골프 취미가 굉장히 많고 인스타에 특히 골프 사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보여주는데 남의 시선을 신경을 많이 쓰시고 그리고 은근히 따지기 때문에 여자 스펙을 골고루 따져요. 그래서 집안, 직업의 안정성, 공기업, 대기업, 교사, 약사 연봉을 좀 따지시거나 아니면 본인과 같은 은행권 다니시거나 아니면 은수저 이상 분들은 일단 외모를 좀 보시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이제 은행원들의 특징은 이제 잘 웃어주는데 그 사람을 아주 속도 모르게 평가하고 있다는 거 이제 속지 말길 바라고 좀 그런 면모가 있다. 그리고 은행원 분들은 옷을 잘 입으시고 웃으면서, 아 물론 옷 잘 안 입는 분들도 많았지만 옷을 웬만하면 좀 잘 입고 깔끔하게 다니시는 것 같아. 하지만 그 사람을 너는 몰래 평가를 내리고 있다는 거 알아둬.